가사예요. 가사의 한 소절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이 세상이 내게 준 최고의 선물 너. 네 번째 손가락에 끼워진 반지 위에 영원을 약속해. 모든 걸 베이비. 의미심장한 것 같아.
아니 근데
네 번째 손가락에 끼워진 반지.
이게 뭐가 있냐면 사실 제가 네, 그 브릿지의 그 작사는 제가 했는데 여러분 그런 게 있어요.
모든 걸 베이비.
그러니까 뭐냐면 헤어지게 되면 헤어지는 노래만 나와요. 근데 이게 사랑을 하게 되면 거기에 맞는 노래가 계속 나오거든요. 하다 보니까 이제 또 이렇게 좋은 노래 또 좋은 작사가 네, 이렇게 글이 나오게 되는 거죠.
네.
네.
좋아요, 좋아요. 자, 아니 근데 그 노래 이게 나왔을 때 그냥 궁금해서 한번 더 여쭤보는 건데 옆에 또 동료들이나 뭐 그분한테 살짝 한번 들려줘 봤나요?
네. 네.
뭐 반응은 어땠어요?
네, 뭐 동료들한테는 들려줬죠.
<laughs>
<laughs> 네. 아니 뭐
어땠어요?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알 텐데. <laughs> 반응이 어땠어요?
아니 좋았어요.
빨리 얘기해봐.
네, 좋아. <laughs>
<laughs>
네, 아니 뭐 좋다고 하죠. 네.
그래요?
네.
그게 됐어요, 그럼? <laughs> 알겠습니다. 지금 우리 비가 진짜 스케치북에도 오랜만에 나온 거고요. 이번 활동 중에 이제 활동이 거의 없어서 근데 노래를 보여줄 수 있는 무대는 여기밖에 없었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그 음악 프로, 그러니까 무대를 스테이지를 쓸 수 있는 무대는 딱 예, 스케치북밖에 없어요.
스케치북밖에. 저희는 그래서 되게 감사한데 이제 또 인사를 드려야 되거든요.
네. 네.
어떠셨어요 오늘? 네.
네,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.
네.
아, 아마 지금 이 시간 각종 음원 사이트에서 제 노래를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.
<laughs>
제 노래 여러분 <laughs> 제 곡의 이름은 최고의 선물입니다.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